안녕 위니들, 윤이든입니다. 여러분, 오늘 좀 특별하게 여기에 테이블 겸 스툴을 가지고 왔는데 What's in my bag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예전에 What's in my bag을 몇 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안 가져온 지가 꽤 됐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청을 많이 주셔가지고 오늘 제 가방 탈탈 털어보려고 하는데 보부상 가방을 가져올지 미니백을 가져올지 고민 고민하다가 보부상 가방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가방 먼저 <laughs> 보여드릴 건데 가방은 바로 이 키링이 주렁주렁 달려있는 가방입니다. 제가 요즘 가방 꾸미는 거에 빠져있기도 하고 워낙 키링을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주렁주렁 달고 다니는데 가방 먼저 소개를 해드리면 이 가방은 미우미우의 가죽 보백입니다. 이 가방은 핀터레스트에서 굉장히 많이 보이는 그런 가방인데 제가 이 가방을 살까 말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왜냐면 일단 딱 봐도 크기가 굉장히 커서 노트북도 들어갈 것 같고 이것저것 다 들어갈 것 같은 보부상에게 아주 딱 좋은 가방이더라고요. 근데 이 가방이 유행을 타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하기도 했었고 제가 원래 이런 쉐입의 가방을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눈에는 좀 거슬렸지만 그래도 구매를 참고 있었는데 이게 나중에 보니까 가격이 오른 거예요. 근데 제가 가격이 오른 걸 보자마자 새벽에 무슨 정신인지 그냥 결제를 해버렸어요. 완전 충동구매. 그래서 다음날 아침 일어나서 카드값을 보고 좀 놀라기는 했는데 결론적으로는 굉장히 잘 샀다고 생각하는 가방입니다. 왜 잘 샀다고 생각하냐면 정말로 핀터레스트에서 보는 것처럼 이렇게 가방 꾸미기를 했을 때 너무너무 귀여운 가방이고요. 그리고 이게 수납 공간이 되게 넓어가지고 안에 노트북도 들어가고 파우치도 여러 개가 들어가요. 그래서 보부상인 사람으로서 굉장히 만족을 했고 이게 디자인이 이렇게 직사각형 쉐입으로 굉장히 무난하다 보니까 아무 옷에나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게 생각보다 유행도 별로 안 타가지고 비싸지만 뽕을 뽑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명품 가방입니다. 그리고 가방 키링 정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정보를 드리면은 이 핑크 색깔 네잎클로버는 화장품 구매했을 때 받을 수 있는 증정품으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테이스티드 토끼. 그리고 요쪽에 있는 이 귀여운 거는 위추라고 엔시티 위시 인형이거든요. 제가 엔시티 위시를 좋아하긴 하는데 이거를 왜 구매했냐면 여기 안에 앨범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 안에 엔에프씨 칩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핸드폰에다 그 칩을 딱 대면 이제 노래를 들을 수가 있는 그런 스마트 앨범이 나왔다고 해서 키링도 받을 겸 앨범도 받을 겸 구매했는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여기다가 <laughs> 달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이 귀여운 필기 수첩은 제가 직접 만든 제가 좋아하는 데이식스 원필 수첩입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이렇게 달아가지고 이쪽은 이게 휀걸 키링, <laughs> 이쪽은 이제 토끼 행운 키링 이렇게 구분을 지어가지고 가방을 꾸며봤고요. 이 가방 안에 진짜 많은 물건이 들어갑니다. 가방 안에는 핸드폰, 노트북, 에어팟, 차키, 그리고 파우치 네 개랑 거울이 들어가 있는데요. 가장 먼저 정보를 알려달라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았던 핸드폰 케이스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요거는 피네라는 곳에서 구매한 케이스랑 맥세이프 그립톡이에요. 이 피네라는 브랜드는 보시는 것처럼 되게 러블리하고 공주풍의 케이스를 많이 판매하는 곳이에요. 근데 이렇게 세트로 판매하는 건 아니고 다 따로 구매를 해야 되는 건데 저는 요렇게 아가의 패턴이 들어간 케이스랑 그리고 하트에 금색깔 리본이 박혀져 있는 이 맥세이프 그립톡을 함께 구매했습니다. 요렇게 두 개 조합이 너무 예쁘고 특히 색감이 봄라이트한테 찰떡인 색감이어가지고 특히 거울 셀카 찍었을 때 얼굴이 조금 더 환하게 보이는 느낌이랄까? 그래서 구매하고 나서 굉장히 만족하고 있는 제품이고 이게 맥세이프 그립톡이다 보니까 이렇게 쉽게 뗐다 붙였다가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구매하실 때 꼭 이런 맥세이프 그립톡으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다음은 지갑 보여드릴 건데 제 지갑은 샤넬 동전 지갑입니다. 요거는 제가 예전부터 What's in my bag 영상 보여드릴 때마다 항상 등장했던 지갑이에요. 진짜 몇 년째 쓰고 있는 지갑인데 아직도 너무너무 튼튼하고 잘 쓰고 있어요. 지갑을 바꿔야 될 필요성을 못 느낍니다. 이게 동전 지갑이라는 이름처럼 이렇게 열면은 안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되게 넓어요. 제가 지금 여기 안에 카드도 열 장 넘게 들어가 있고 친구들이랑 사진 찍은 것도 들어가 있고 현금도 들어가 있는데 아직도 자리가 남거든요. 그래서 이 지갑은 동전이나 현금 막 이것저것 많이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에게 정말 정말 추천드리는 지갑이고 너무너무 탄탄해서 막 굴리고 다녀도 기스가 안 납니다. 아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다 캐비어 스킨이지만 여기 지퍼 있는 부분은 패브릭이어가지고 보풀이 나지 않을까 걱정을 했었는데 보풀도 많이 안 나고 너무너무 최고예요. 여기에도 또 키링을 달았는데 요거는 글로시에에서 나온 핸드폰 키링이거든요. 아, 진짜 이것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세상에 왜 이렇게 귀여운 키링이 많을까요? 그래서 이 지갑에 귀여움을 한 스푼 더 더해줬습니다. 그 다음은 제 차키 지갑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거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러분? 제가 이제 운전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차키를 딱 받아봤는데 차키가 진짜 너무 투박한 거예요. 정말 마치 우리 아빠가 그 운전하는 차의 차키처럼 차키가 너무너무 투박해가지고 이거는 무조건 차키 케이스를 씌우던가 아니면 차키 지갑을 사야겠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너무너무 귀여운 쿠로미 지갑 케이스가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차키를 보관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차키를 고정할 수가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넣어가지고 사용 중이에요. 다음은 파우치 네 개 중에 첫 번째 파우치, 핑크 색깔 파우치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 파우치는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인 투에투아의 파우치예요. 제가 투에투아의 캔버스 가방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거랑 똑같은 디자인으로 파우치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저 요즘 이거 되게 자주 가지고 다니는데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냐면 저의 향기템들, 저의 자기관리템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첫 번째 자기관리템들은 여기 앞쪽 주머니에 들어가 있는데 바로 입냄새 잡아주는 트리오예요. 요렇게 세 개인데 첫 번째 제품은 리스테린의 쿨 민트 포켓팩이라는 제품입니다. 요거는 요렇게 짜고마한 크기인데 뚜껑을 열어서 요거를 하나 꺼내면은 투명한 필름이 하나 딸려 나와요. 이 필름을 입안에 넣고 이러면 알아서 녹습니다. 근데 이게 녹으면서 마치 내 입안에 그 치약을 뿌린 것 같은 상쾌함이 그대로 전달되거든요. 진짜 양치한 것 같은 상쾌함이 바로 느껴지고 입냄새 바로 아웃. 작아서 가지고 다니기도 좋고 하나 가지고 다니면 친구한테 주기도 좋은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이거 리얼 입냄새 꿀템. 그 다음 제품은 바로 덴티스테의 민트볼입니다. 요거는 이렇게 동그란 볼 타입으로 생겨서 입안에 넣고 톡 깨물면은 안에서 팡 터져요. 안에서 뭔가 가글이 터지는 것 같은 느낌으로 안에 있는 그 시원한 민트가 싹 퍼지면서 입냄새도 잡아주고 입안에서 나는 그 안 좋은 냄새도 없애주고 뭔가 이 속까지 안 좋은 냄새를 없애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이 리스테린의 포켓백이랑 비슷한 효과를 내주는 제품이어가지고 이것도 항상 가지고 다니면서 뭐 밥 먹고 나서 하나씩 먹어준다든지 아니면 입냄새가 좀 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때 하나씩 먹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것도 진짜 간단하게 입냄새 없애주기 좋아가지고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다음 제품은 유시몰 브레스 스프레이인데요. 제가 이렇게 입에 뿌리는 스프레이 되게 많이 사용해봤거든요. 근데 이 유시몰 스프레이가 이렇게 뿌렸을 때 가장 덜 자극적인데 입냄새 없애주는 효과는 확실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아가지고 요즘에는 유시몰 스프레이를 잘 쓰고 있어요. 이렇게 뿌렸을 때 너무 맛없거나 너무 쓴 제품이 있는데 이거는 은근하게 좀 달달한 맛까지 나가지고 괜찮더라고요. 다음으로 보여드리는 건 저희 향기템들인데 향기템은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 향기템은 이 공병에 담겨져 있는 향수인데요. 이 향수는 센녹의 퍼퓸 솝 향수예요. 퍼퓸 솝 향수 하나를 그대로 들고 다니기에 너무 무겁고 그 향기가 되게 되게 좋은데 지속력이 좀 짧다 보니까 이렇게 공병에 담아가지고 향기를 맡고 싶을 때마다 뿌려주고 있어요. 이 센녹의 퍼퓸 솝 향은 비누향은 비누향인데 막 엄청 저렴한 비누향, 물비누향 이런 향기가 아니라요. 그 되게 풍성한 비누 거품에서 날 것 같은 향 플러스 방금 막 거품 목욕을 하고 난 다음에 그 욕실에서 날 것 같은 풍부한 그 향기. 여기엔 머스크 향이 들어있는데 그 머스크 향이 무거운 머스크 향이 아니어서 사계절 내내 사용하기도 너무너무 좋고요. 아마 비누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선호하실 만한 향입니다. 저는 집에 비누향 향수가 되게 많은데 이게 최애 비누향 향수일 정도로 이건 진짜 그 비누향을 너무 잘 구현해냈다. 다음 제품은 또 이렇게 귀여운 공병에 담겨져 있는 제품인데 바로 메르디센트의 머스크 피오니 제품입니다. 머스크 피오니는 제가 영상에서 정말 극찬을 할 정도로 저의 최애 바디 미스트거든요. 이 머스크 피오니는 무슨 향이냐면 방금 막 머리를 감은 샴푸 향기, 방금 막 샤워를 한 향기, 방금 막 빨래를 한 섬유유연제 향기, 그런 굉장히 산뜻하고 상쾌한 향기가 섞인 좋은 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이 제품의 향기를 맡아보시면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게 되실 것 같은데 올리브영 리뷰를 보면은 저랑 똑같이 말씀을 하신 분들이 계세요. 샴푸 향인 것 같기도 하고 바디워시 향인 것 같기도 하고 섬유유연제 향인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제 이것만 뿌리면은 사람들이 자기한테 향수 못 뿌렸냐고 물어본다. 그래서 본인의 인생 바디 미스트이다, 인생 향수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 정도로 이거는 향기가 너무너무 독보적인 제품이어가지고 저도 항상 가지고 다니면서 뿌리고 있는 바디 미스트예요. 그 다음 제품은 오센트 핸드크림 러브 제품인데요. 이것도 제가 예전 향기템 영상에서 보여드린 제품인데 이게 향기가 그렇게 좋아요. 이거는 무슨 향이냐면 파우더리 플로럴 향이라고 나와 있는데 엄청나게 파우더리한 향은 아니고요. 되게 부드럽고 가벼운 파우더리한 향에다가 살짝 핑크 튤립이 연상되는 핑크 꽃에서 날 것 같은 그런 플로럴 향기가 납니다. 정말 호불호가 없을 만한 그런 향기이고 무거운 향기도 아니고 상큼한 향기도 아닌 되게 부드러운 향기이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사용하기도 되게 좋아요. 그리고 제가 특히나 이 핸드크림이 마음에 들었던 건 사용감이 굉장히 깔끔해요. 흡수도 되게 빠르고. 그래서 핸드크림만 사용하면 손이 미끄덩거리고 끈적거리는 게 싫었다 하시는 분들은 산뜻하게 이거 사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향기템은 바로 보로탈코 크림인데요. 이것도 저는 보통 이렇게 핸드크림용으로 바르긴 하는데 그냥 몸에 막 바를 때도 있습니다. 몸이 막 너무 건조하거나 막 이런 팔꿈치 같은데 막 하얗게 올라올까 봐 걱정될 때 바르는 그런 제품인데 향기도 너무 좋아가지고 향기템으로도 가지고 다니는 제품인데 요거 향기는 정말 전형적인 그 애기들이 쓰는 존슨즈 베이비 로션, 니베아 베이비 로션이랑 향기가 굉장히 똑같거든요. 그래서 이것만 바르면 약간 어린 시절로 돌아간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향기가 진짜 진짜 부드럽고요. 애기 파우더 향기라고 해서 머리 아프게 계속 진동하는 그런 파우더 향기가 아니어가지고 너무너무 좋았어요. 가지고 다니면서 손에다가도 바르고 무릎에다가도 바르고 팔꿈치에다가도 바르고 이것저것 멀티로다가 잘 바르고 있는 멀티크림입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나머지 꿀템들을 좀 보여드리면 첫 번째는 듀이트리 어반쉐이드 쿨카밍 선스틱. 요건 이제 여름이어가지고 가지고 다니는 제품인데 선스틱 중에서는 진짜 이 제품을 제일 잘 썼어요. 이게 이름이 쿨카밍 선스틱이잖아요. 진짜 바르면은 시원한 느낌이 듭니다. 약간의 쿨링감이 들어서 여름에 쓰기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또 끈적거리지도 않아요. 바른 것 같지도 않은 가벼운 사용감을 가지고 있는데 또 슥슥 너무 잘 발려가지고 여름 선스틱으로 이거 너무너무 잘 썼습니다. 저 더운 나라로 여행 갔을 때도 이 선스틱 가지고 갔는데 친구랑 저랑 이거 쓰면서 와 이거 왜 이렇게 좋냐? 와 이거 개쩐다 이러면서 발랐거든요. 그 정도로 산뜻하고 가볍고 시원해서 너무 잘 쓰고 있는 선스틱이에요. 그 다음 요거는 케이스 안에 들어있는 퍼프인데요. 필리밀리의 파우더 퍼프입니다. 요거는 친구가 저한테 영업을 해서 구매한 건데 이걸로 파우더를 바르면 파우더가 진짜 뽀용뽀용하게 올라간다고, 표현 자체가 다르다고 막 그래서 저도 구매를 했는데 진짜 너무 뽀용뽀용하게 올라가는 거예요. 너무너무 예쁘게 올라가고 이게 모양이 이렇게 삼각형으로 생겼거든요. 그래서 막 이렇게 코 옆에 파우더 바르기도 너무 좋더라고요. 이 퍼프로는 파우더를 발라도 되고 블러셔를 발라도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파우더를 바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게 또 좋은 게 구매를 하면은 이 퍼프 두 개랑 이 케이스를 같이 줘요. 아주 센스가 만점이다. 그래서 이 상태 그대로 파우치에 넣어가지고 다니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빠질 수 없는 휴지. 이거는 다이소에서 구매한 제품인데 제가 이 라쏘 캐릭터 너무 귀여워서 좋아하거든요. 근데 다이소에서 라쏘 뭐 기획전이라고 해가지고 라쏘 캐릭터 굿즈들을 많이 판매하더라고요. 근데 라쏘 티슈를 세트로 판매를 하길래 구매를 했는데 너무 유용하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안에 사십 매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하나를 되게 오래 쓸 수가 있고 겉에 있는 이 라쏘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가지고 다닐 맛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또 센스 있게 이런 티슈 같은 거 하나씩 가지고 다니면 돌발 상황 때 쓰기가 좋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이 파우치 안에 쏙 넣어가지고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굉장히 알찬 파우치였죠? 다음은 이렇게 귀여운 투명 파우치 두 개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 투명 파우치는 모두 제품을 구매했을 때 받을 수 있는 증정품입니다. 근데 제가 이 파우치 안에다가 미니어처들을 야무지게 넣어가지고 다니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힌스 제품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기 안엔 들어있는 게 사실 뭐 별거가 없는데 일단 쿠션! 힌스의 세컨 스킨 메쉬 매트 쿠션. 이거 제가 최근에 진짜 제일 잘 쓰는 매트 쿠션. 정말 완전 falling in love 해버렸어요. 어떻게 이렇게 쿠션을 잘 만들 수가 있는지. 매트 쿠션인데 피부를 너무너무 매끈하게 만들어주는데 또 건조하지는 않고 밀착력 좋고 지속력 좋고 커버력 좋습니다. 저는 피부 요철이 고민인 사람이라 피부 결을 예쁘게 만들어주는 쿠션을 좋아하는데 이게 진짜 피부결을 예쁘게 만들어줘요. 얘는 진심 장점밖에 없는 쿠션이에요. 저한테는 너무너무 완벽한 쿠션. 그래서 수정 화장도 이걸로 하고 있고 맨 처음 피부 화장도 요즘에 이걸로 잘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안에 들어있는 미니미 에뛰드 컬픽스 마스카라 가닥 볼륨. 이것도 가닥 볼륨 구매하면 주는 증정용 마스카라이거든요. 너무 귀엽게 생겼죠, 여러분? 이게 미니라고 해서 마스카라가 안 되거나 그런 게 아니거든요. 진짜 야무지게 마스카라를 잘 할 수 있고 또 솔도 크기도 되게 커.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서 가끔 가끔 마스카라가 처진 것 같을 때 잘 써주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하늘 색깔 투명 파우치는 끝났고요. 그 다음 이 러블리한 공주풍의 핑크 색깔 파우치를 보여드릴 건데 여기에는 립 제품이 들어가 있어요. 가장 먼저 오늘 제가 바른 립이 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바로 토니모리 Get It Butter After Coral 컬러 발랐습니다. 이거 최근에 제가 완전 빠져있는 코랄 립이거든요. 컬러가 너무 예쁘게 나와서 이것만 바르면 코랄 공주가 돼버리던데요. 그래서 요즘에 매트 립은 이거 되게 자주 바르는 것 같아요. 이 애프터 코랄 컬러가 메인으로 들어가 있고 서브로 들어가 있는 립은 로제트 로즈라는 컬러입니다. 이거는 미니 립인데 로즈 컬러이긴 로즈 컬러인데 살짝 모브한 컬러의 로즈 컬러. 그래서 제가 즐겨 바르는 립은 아닌데 가끔 분위기 전환할 때 아니면 안쪽에 차분하게 발라주기가 좋은 컬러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 미니가 진짜 너무 귀여워가지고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이 토니모리의 워터풀 틴트 버터는 이 처음에는 굉장히 부드럽게 발리는데 마무리감이 되게 보송보송해지는 게 특징인 틴트거든요. 엄청나게 예쁜 입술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게 자칫 잘못 바르면 살짝 요플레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입술에 각질 정리를 좀 잘해주신 다음에 바르면 너무너무 예쁘게 바를 수가 있기 때문에 각질 정리를 잘해주시는 게 중요한데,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다가 립밤도 넣어가지고 다니거든요. 첫 번째는 라네즈 립 슬리핑 마스크입니다. 이것도 미니어처예요. 진짜 너무 귀엽죠? 이 라네즈 립 슬리핑 마스크는 되게 되게 유명한 제품인데 이 제품이 좀 응급 진정으로다가 각질을 잠재워주거나 각질을 없애주기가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입술 상태가 너무 안 좋다거나 아니면 집에서 깜빡하고 립밤을 못 바르고 나왔을 때 밖에서 요거를 발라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말고도 제가 또 다른 립글로스랑 그리고 밤 타입도 가지고 다니는데요. 이 미니어처들도 다 제품을 구매하면 받을 수 있는 증정품이에요. 제가 예전에는 이런 증정 같은 거 다 어디다가 던져놨었는데 요즘에 이런 파우치 같은 거 많이 주시다 보니까 여기 안에다가 이런 거 넣어가지고 다니면은 기분도 너무 좋고 너무 귀엽고 나만의 파우치를 꾸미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들은 귀엽기도 하고 그리고 립을 다 바르고 그 겉에 광택감을 얹어주는 용도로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넣어져 있는 건 바로 브이디엘의 블러셔인데요. 이거는 미니어처는 아니고 그냥 제품인데 그날그날 바른 블러셔를 안에다 넣어가지고 다니거든요. 바운싱 피치는 정말 핑잘범 레전드 블러셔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핑크가 잘 어울리는 봄라이트한테 진짜 찰떡인 블러셔예요. 핑크기가 너무 과하지 않고 흰기가 많이 섞이지 않아서 진짜 어느 makeup에나 다 잘 어울리는 그런 핑크 블러셔입니다. 정말 무조건 바운싱 피치 하나쯤 가지고 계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게 핑크 색깔이어가지고 이 파우치랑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또 저만의 파우치를 꾸미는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진짜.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귀여운 파워퍼프 파우치를 털어보려고 하는데요. 가장 먼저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퍼셀 미스트입니다. 이거 제가 예전부터 정말 꾸준하게 보여드리는 미스트인데 이것도 제가 스티커로 꾸몄거든요. 리얼 스티커와 키링 없이는 못 사는 걸. 이 퍼셀의 미스트는 미스트는 미스트인데 일반 미스트랑 좀 다른 느낌이거든요. 일반 미스트는 피부에 수분을 좀 주는 느낌이라면 요거는 에센스가 담겨있는 느낌. 그래서 뿌려줬을 때 수분감이 금방 날아가지 않고 그 수분감이 이제 피부에 싹 앉아있어요. 계속. 그래서 뿌리고 나서 피부에 광이 계속 올라오는데 특히나 이걸 언제 사용할 때 좋냐면 수정 화장할 때 아니면 피부가 건조할 때 뿌려주면 최고입니다. 이거 찹찹찹 뿌려주고 수정 화장 하면은 진심 처음 피부 makeup 하는 것처럼 광 엄청 많이 나고요. 그 수정 화장이 진짜 잘 먹어요. 그리고 맨 처음부터 이거를 뿌리고 makeup을 해도 화장이 되게 잘 먹고 무너지는 것도 되게 예쁘게 무너지고 화장이 잘 안 무너져서 제가 두 통째 쓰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이거 진짜 일반 미스트랑은 차원이 다른 next level makeup fixer 화잘먹 미스트이기 때문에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 제가 평소에 쓰는 파우더는 지방시 파우더인데요. 요거는 네 색깔이 함께 들어있는 파우더예요. 요거를 여기 들어가 있는 퍼프로 바르는 것도 좋지만 저는 아까 보여드린 삼각 퍼프로 바르고 있습니다. 그걸로 바르면 뭔가 조금 더 이제 보송보송하게 표현이 잘 되고 좀 더 요철이 잘 커버되는 느낌이랄까? 이 지방시 파우더는 특히나 가지고 다니면서 쓰기가 좀 좋은 게 우리가 쿠션을 바르면 darkening이 오잖아요. 근데 이 파우더를 바르면 피부가 조금 뽀샤시해지고 화사해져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서 darkening이 왔지만 파우더를 바르면 darkening이 오지 않은 좀 뽀얀 피부가 되기 때문에 가지고 다니면서 유분감도 없애주고 피부 살짝 tone up해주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요거 입자도 되게 고와서 여러 번 덧발라도 뭉치지 않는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그리고 저는 수정 화장할 때 아이 makeup은 이렇게 스틱으로 된 거 많이 가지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눈썹은 제가 지금 눈썹도 이걸로 그렸는데 스킨푸드 초코 아이브로우 슬림 펜슬. 이거 진짜 얇은데 너무너무 자연스럽게 잘 그려지고 부드럽게 그려져요. 색깔도 너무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이거 정말 추천드리는 브로우입니다. 저 요즘에 브로우는 진짜 이것밖에 안 써요. 그 다음은 제 영상에서 정말 매일 등장하는 투크의 waterproof slim 아이라이너 도아피그랑 그리고 웜티어를 가지고 다니는데요. 저는 수정 화장은 거의 잘 안 하지만 그래도 여기 눈 밑 애교살이라던가 애교살 부분은 수정 화장을 좀 하는 편이어가지고 도아피그 컬러로 붉은기를 가끔씩 좀 더해주거나 눈 밑 음영을 더해주거나 삼각존 컬러를 조금 더 더해주고 싶을 때 웜티어 컬러를 바르고 있습니다. 근데 이 투크 제품으로 삼각존을 그리거나 이 애교살을 그리면은 지속력이 워낙 좋아가지고 사실 덧바르지 않아도 되긴 하거든요. 근데 혹시 모르니까, 저는 혹시 모르니까 병에 걸린 사람이어가지고 이렇게 두 개는 꼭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아이 makeup의 마지막 제품인데 바로 바비브라운의 크림 섀도우 스틱. 이것도 제가 진짜 몇 년 전부터 계속 보여드리는 제품인데 골든 핑크 컬러거든요. 제가 애교살에 좀 집착을 하는 걸이어가지고 밖에 나가서 애교살이 지워지면 이 스틱 제품으로 애교살을 덧발라요. 근데 이 스틱 제품이 진짜 좋은 게 시중에 나와 있는 스틱 제품 중에서 애교살 주름에 끼는 제품이 대부분인데 이건 애교살 주름에 끼지도 않고요. 글리터가 너무 과하지도 않고 고급스럽게 촤르르 올라갑니다. 전 정말 스틱 섀도우 중에 이거를 대체할 만한 제품은 없는 것 같아요. 애교살에 발라주면 진심 존재감 미쳤고 아이돌 애교살 바로 돼버리는 그런 스틱인데 지속력이 또 좋아요. 이게 비싸긴 한데 그 가격값을 정말 잘하는 제품이고 애교살 수정 화장을 정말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스틱 타입의 제품이어가지고 이거 진짜 강추. 마지막은 립 제품인데 제가 오늘 바른 제품은 아니거든요. 근데 제가 항상 가지고 다니는 제품이 투에이엔의 플러피 블러 틴트. 이거는 그냥 항상 가지고 다녀요. 왜냐면 뭔가 오늘 바른 립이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바르고 나왔는데 makeup이랑 잘 안 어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절대 실패 없는 립인 이 Fluffy blur tint를 항상 들고 다닙니다. 이 호 Puppy Rose 컬러랑 사 호 Mulled Coral 컬러를 가지고 다니는데 이 호 Puppy Rose 컬러는 블러셔로 발라주기도 너무 좋아가지고 무조건 가지고 다니고요. 사 호 Mulled Coral은 내 립이 너무 핑크다, 살짝 웜한 느낌을 내주고 싶다 할 때 안쪽에 톡톡 덧발라주기가 좋아가지고 이 두 제품은 그냥 만능 제품으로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인생 매트 립, 인생 블러 립 찾으셨던 분들에게 투에이엠 Fluffy Blur Tint 진짜 강추드리고 싶습니다. 끝낼라 했는데 마지막 제품이 있었어. 마지막 제품은 바로 쿠로미 거울 빗 세트입니다. 예전에 항상 꼬리빗을 들고 다녔었거든요. 근데 꼬리빗이 항상 진짜 꼬리가 달렸는지 항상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꼬리빗을 몇 번을 샀는지 모르겠어. 진짜 꼬리빗을 오십 번은 넘게 산 것 같아. 근데 이 거울이랑 빗 세트는 여기에 거울도 있는데 여기 밑에 빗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닫아가지고 거울이랑 빗을 함께 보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빗을 잃어버릴 걱정이 없더라고요. 저같이 물건 잘 잃어버리는 분들은 꼬리빗만 단독으로 사지 마시고 요렇게 거울이랑 빗 세트로 들어있는 거 사시면 절대 빗 잃어버릴 일 없으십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키링에 미친 휀걸의 What's in my bag이 끝났는데요. 진짜 너무 떠들어가지고 목이 아픈데요. 영상이 대체 몇 분이 나올지 가늠이 안 가는데 오늘 저의 이 보부상 가방 안에 들어있는 꿀템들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우린 다음에 반짝반짝한 영상으로 만나요. 그럼 안녕!